애들 진짜 오늘 차라리 진 게 잘 된 게 와서 본인들 기량을 이런 데서 막 펼쳐주고 지네보다 잘하는 애들한테 뭔가 보여줘야 그 팀에 있는 지도자들도 아, 한국 애들 잘하네, 경쟁력 있네 이러고서 계속 모니터링 해주지.
아, 진짜 잘한 거라는.
진짜 잘한 거야. 나는 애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 지더라도 저건 진 게 아니거든.
맞아, 진 게 아니야.
진짜 많이 배웠잖아. 이때 져야지 언제 지냐. 나중에 커지면 멘탈 나가. 못해. 지금 막 이렇게 지더라도 왕창 지는 게 아니라 비슷한 경쟁을 갖고 그러고서 본인들이 실력이 좀 부족하면 아씨 내가 좀 부족하네.
아,
더 노력해서 성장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야지 애들이.
나는 저 눈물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애들 승부욕이 있는 애들이야.
눈물이 너무 멋있어. 아,
우리 수비애들 하는 거 보고 진짜 잘한다 애들.
맞아.
기가 막히다. 아니 얘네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똑같아. 똑같이.
이거
은준아, 아까 진짜 아파가지고 넘어지 그렇게 막 아! 이런 거야? 아니면 약간 연기가 들어간 거야?
연기. 아파요. 연기.
아, 진짜 아파.
연기. 근데 아까 골프 하지 않아요? 연기. 근데 눈물이 양
그러니까 은준이도 울고 성윤이도 울고 아파가지고.
아, 지성이는 울었어?
성윤이도 밟혀가지고.
아니요.
어?
왜 울었어? 억울해서?
저로 말하려 했는데.
역시.
어떻게? 오늘
몸이
은준아, 아까 너 상대로 공 달라고 했는데 골 넣으면 있잖아. 뭐 춤추고 그러지 않았어?
세레모니 너무 안 했어?
아,
연우 오늘 골대 맞췄는데 라면 먹어야 돼?
네?
연우 오늘 골대 맞췄는데 라면.
완전 한창 골키퍼하고 완전 지금 골키퍼도 뭐.
아까 연우 울길래,
연우 울었어?
아, 연우 울길래 정훈이가 위로를 해주러 가니까 연우가
아니요, 안 그랬어요.
너 봤는데 뭘 안 그랬어? 감독님 오늘 현준이 잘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상대팀 감독님이 칭찬했어요.
현준이 다음 경기 못 뛴다.
왜요? 좋잖아요.
나 네가 골 넣은 줄 몰랐어.
진수 오늘 많이 쳤는데. 진수야.
졸리대요.
두 골 먹고 나니까 정신 없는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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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뭐야, 이게, 뭐해.
오늘 상대팀이 뭘 잘했던 것 같아?
시간 끌기. 춤추기. 시간 끌기.
야, 근데 우리도 골 넣고 그렇게 해줘야 약간 남자답게.
야, 그러지.
감독님 오늘 애들 처음으로 영국 와서 졌는데 특별히 해주실 말씀 없으세요?
아니, 뭐 잘했잖아. 선수들이 잘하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우리가 좋은 경기 했다고 난 생각해. 니네들이 경기를 비록 저 스코어에 졌지만은 배울 것도 많이 배웠다는 거지. 스코어는 중요한 것이 아니야, 실질적으로. 근데 스코어를 떠나서 우리가 여기 왜 왔어? 그렇지, 배우러 왔잖아.
배우러.
그러니까 매너도 배우고 기술도 배우고 경기하는 템포도 배우고 상대 선수들이 무엇을 잘하는지도 배우고 다 배우는 거야. 그래야만 니네들이 이 다음에 그걸 다 내 몸 안에 넣어놨다가 크면 성장하면서 그걸 자꾸 내 걸로 만들어서 다음에 써먹어야지. 그지?
네.
진우 왜 대답 안 해? 갑자기 졸렸어?
애들은 지금 감독님 말씀을 기억할까요?
기억하죠?
아, 잤어 쟤. 지 잤다 그랬거든.
<laughs> 대답 안 했으면서 진짜 기억했으면 좋겠다.
다 먹었어?
네.
올라와서 이제 양치하고 푹 자요.
네.
수고했어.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영국 와서 처음으로 패배를 당했지. 브라이튼하고 4대1로 당했는데 영상을 보면서 잘된 점도 있지만은 무엇이 부족했던 점이 있는지 분석하고 또 남아있는 경기들하고 준비 잘했으면 좋겠어요. 길진 않아. 영상은 한 8분 정도 되는데 대표팀은 거의 이렇게 미팅을 하거든. 감독이 이제 뭘 잘라, 이게 상대 잘하는 걸 어떤 식으로 이제 잘라오라고 하면 한 15분에서 20분 사이에 잘라와. 그러면 감독이 보고 다시 7분 정도로 잘라. 니네들이 이제 경기 잘할 수 있는 엑기스만 갖고 상대가 무엇을 잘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분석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자, 하는데 유진이, 정훈이 옆으로 와.
네.
둘이 야 바꿔. 둘이 3만에서 안 돼. 눈도 많이 못 치게. 야, 안 돼.
오늘 영상 미팅을 하면서 우리 선수들한테 혼내려고 영상 미팅 하는 게 아니야. 또 영상에서 잘 된 점도 있고 안 된 점도 있으니까 절대 그런 영상에 나왔다고 해서 자기가 위축되고 하면 안 돼. 편하게 보고 아 내가 다음에 더 잘 할 수 있게끔 준비만 하면 된다는 거지. 알았지?
네.
그 상대가 이렇게 돌았을 때 요 위치에서 볼을 이렇게 아웃으로 말고 탁 치면 공간이 완전히 완전 무주공산이라는 거야. 정훈이가 상대를 이겼다고 생각 가정하에 진우가 위치 어디 가야 돼?
사이드 보여요.
그렇지. 탁 넣어주면 어디 있어? 여기는 그냥 완전히 그냥 우리 거란 말이야. 은준이 펴서 잘했어요. 스탑. 이 맨투맨 누구야? 어떻게 해야 돼, 진우야?
잡아야 돼요.
근데 왜 뒤에 있어? 진우야 일어나봐. 이리 와, 쌤한테. 진우가 공격수가 우리 골대 여기인데 내가 수비야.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수비하는 게 편해. 상대 공격수인데 내가 따라가면서 수비하는 게 편해.
보면.
그지? 여기 있으니까 나 따라갈 수 있겠지 생각하다 볼이 오면 따라가다 보면 파울 내고 PK해주고 수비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힘들고 하더라도 내가 한 발만 먼저 와서 볼하고 상대하고 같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수비하기 훨씬 편하다는 거야. 무슨 이야기지?
네.
진우가 지금 수비 위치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또다시 진우인데 진우가 가면 하나, 둘, 원준이까지 셋 해서 뭐 얘가 뺏게 될 수 있겠어? 미들에서 우리 볼로 바로 만들어 나온단 말이야. 내 맨투맨이 여기 지금 오버랩 돌아 나가면 볼 쪽 가면 안 되지. 그때 진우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위치를 잡아야 되지만 지금은 네 맨투맨 여기 있단 말이야. 바로 가서 눌러버려야지. 이해 갔지요, 우리 선수들?
네.
경기할 때 그렇게 해야 돼. 자, 오케이.
나가면 안 돼, 진우야, 나가면 안 돼, 진우야.
영상으로 골 먹은 장면이 왜 골 먹었다고 생각해?
슈팅할 때 안 나왔어.
그지? 왜 안 나왔어?
서로 미루다 보니까.
시잼철 좋아. 어.
피자요, 피자.
아, 피자 왔어.
야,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이렇게 이제 영상 보니까 다들 이제 왜 골 먹는지 기억나지? 그 태클 잘했어, 진우. 아, 오늘구나. 자, 아주 돌려차기 잘하고 마무리까지 연우 그 과정과 마무리까지 퍼펙트 했다는 거지. 아주 잘했어 지금.
상대가 붙어있더라도 자신 있게 패스를 넣어주라는 거지. 자, 상대가 우리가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
붙어있어요.
붙어있었더라도 우리 선수들을 우리가 믿고 패스를 발밑에 넣어주면 절대 안 뺏긴다는 거지. 근데 이걸 할 때 한 가지 주의점이 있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성민이?
패스를 더 발밑에 강하게.
그렇지, 정답이지. 잘했어.
엄청 뿌듯해하네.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 하나 더 배워야 되는 게 상대 선수들이 발이 길어 안 길어?
길어요.
길지. 우리가 평상시 드리블 하는 것보다도 더 길게 쳐야 돼. 오기 전에 더 멀리서 쳐야 되고. 상대들이 기럭지가 길어서 그래요. 우리 한국에서 경기하고 할 때 다 자유자재 다 했지만 여기 와서 상대한테 많이 볼을 뺏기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런 거란 거지. 저 굴절됐어?
네.
아, 굴절돼서 진수 골 뭔가?
네.
우리가 압박이 상당히 좋았어. 저희 과감한 슈팅이 필요하다고. 다시 돌려. 지금 상대가 보면 이런 전술이 상당히 좋아. 볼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 두세 명이 와서 갑자기 압박 들어와서 볼을 자기네 걸로 지금 만드는 거야. 근데 우리 미들에 있는 언준이, 승미, 성윤이가 그래도 이런 압박이 들어오는데도 그 사이사이로 잘 치워나갔다고. 근데 이게 이제 그런 거에 좋지만은 이렇게 압박 당하기 전에 미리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은준아 저기 세 명 압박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
줘야 돼요.
미리 보고 봤으면 볼 오기 전에 아마 판단해야 된다. 승민한테 놔주든지 아마 한 번에 돌려주든지. 세 명 압박 들어오면 뚫고 나올 수 있는 재간이 있어? 쉽지 않다는 거지. 이런 거 볼 때 이제 우리가 미리 보고 판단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현준아, 쌤이 계속 야 무르지마 나가라는데 너 혼자 왜 서 있는 거야? 쌤한테 윙크하려고 서 있는 거야? 왜 서 있냐고 물어보는 거는 스피드 좋아, 볼 개인기량 좋아, 다 좋은데 몸싸움이나 이게 상대하고 투쟁력이 떨어지면 이랬을 때 이런 것을 현준이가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진짜 국가대표 선수도 될 수 있고. 잘했는 거는 우리가 다시 봐야지. 어떻게 잘했다 생각 들어?
네. 네.
뭐가 잘했다 생각 들어?
아빠. 아빠.
압박이 잘 돼갔지? 우리 선수들이 보면 서로 말하면서 pressing 돼갔단 말이야. 말하면서 압박 돼갔. 자, 영상 틀어봐. 서로가 얘기하면서 막 누르고 간단 말이야. 자, 쌤 목소리 최고 크네. 어?
나 뭐야?
오프사이드.
그지? 네. 연우 열받았지?
네.
할아버지 위치 어딨어? 할아버지 있잖아.
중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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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기 자리. 여기 내 자리야. 내 아무도 못 와. 근데 유진이 저 못 잡아? 오늘 또 굴러오는데?
셌어요, 공이.
어? 뭐가 쎄? 햇살이 나가지고 저게 셌다고?
아니, 옵사이드인 줄 알고.
야, 잡았으면 옵사이드.
상관없어. 한 번에 딱 잡을 수 있는 거 딱 잡아줘야지. 그지? 잘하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지.
훈련 좀 열심히 해.
잘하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지.
놀 땐 유한하고 그렇게 열심히 놀고. 근데 옵사이드 맞아. 옵사이드 맞는데. 근데 뭐 주심이 못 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여기다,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자, 지금 선생님 봐도 상대가 파울이야. 선생님 봐도 100% 오심이야. 오심인데 결과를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거지. 할아버지가 시설 잡았으니까. 그지? 오늘 영상은 받는 걸로 이걸로 치고, 선생님이 뭘 했어? 수비할 때 미들 부분
묻어치라.
묻어치고 미리 내려와서 뒤통수 보지 말고 정면을 보고 내려와서 수비하면 훨씬 수비가 수월하게 안정적으로 간다는 거지. 자, 오늘 우리 영상 보면서 느꼈던 점.
상대방이 붙어 있어도 그냥 발밑에 강하게 주면 된다는 걸 느꼈어요.
몰아치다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묻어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발밑에 패스 강하게 줘야 된다는 걸 느꼈어요.
진수.
공 오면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된다는 걸 느꼈어요.
유진이는?
공을 더 잘 잡아야 돼.
마치 잘 잡아야지. 이한이. 또 이상한 소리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모르겠는데요. 그러고 그러지 너 또.
모르겠어요.
영상 얘가 봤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물어본 거는 이 선수들이 집중해서 봤나 안 봤나도 중요하고, 우리 선수들이 자꾸 이제 서로가 이게 자꾸 얘기하는 버릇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게 머리 안에도 들어오지. 혼자서 보고 생각하다가 금방 까먹어. 뭔지 알겠지?
네.